여기 인심이 너무 후하다.
구독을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준영입니다.
네.
아침에 눈이 잘 안 떠져요.
잠이 덜 깼구만.
10시 이전엔 일어나는 게 아닌데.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는데?
아, 지금 9시 20분인데요. 저희는 거창에 갈 거예요.
거창.
거창에 가서 맛집을 투어할 생각입니다. 오 부장님이 추천해 주시는 뭐 블로그를 좀 보긴 봤는데 오늘 다 고기고기해요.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오부장님의 베스트 픽.
그니까. 근데 메뉴가 다 고기고기해. 완전 좋아요. 그러면 먹으러 가겠습니다.
거창시장.
아, 드디어 도착했어요. 2시간 만에. 피순대 먹으러 왔어요. 제가 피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송곳니는 없는데 피를 좋아해서 피순대. 여기 되게 맛있대요. 지금 저희 순대랑 국밥을 시켜놨어요.
오부장님이 발견하신 시미국밥.
오부장님 픽은 언제나 옳아요.
갑시다. 여기다.
안으로 좀 들어.
신랑이 고기를 바삭하게 먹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부면장, 면장이 부면장한테 뭐라 그랬는 줄 알아요?
돌려서 찍어야지. 다 찍으면 얘기해줘.
와, 냄새.
뭘 돌려서 찍어? 알아서 찍어.
이거 좀 냄새가 하드코어인데요.
별로 안 센데?
김이 내 쪽으로 날라오니까 먹어봅시다. 드시지요. 네.
요런 걸 좋아했어. 이거 이런 거.
아, 종류도 많다. 이게 얼마예요?
2만 원.
2만 원.
근데 많지는 않아.
많다고.
많은 거예요? 아.
이게
저번에 우리 진주 거기서 먹어보고 더 많았던 거 아닌가? 근데 이거. 아, 이거 맛있겠다. 이거 뭐죠? 이거?
그게 안뽕 보일 것 같은데?
간요? 간 맛있어요?
안뽕 같은데?
안뽕.
순대는 소금이지. 아, 욕심쟁이 두 개 들고 있어요.
옛날에 촌에서 돼지 잡아가지고 가지고 간맛 난다.
응, 안뽕 맞다.
근데 이거 안 먹는 사람들 너무 많아요.
뭐가?
피순대는.
피순대?
새우도 그냥 먹어요.
나 진짜 딱 그거 옛날 촌에서 잡아봐.
육향 어쩔?
응, 나 이거 옛날에 아버지가 내가 워낙 좋아하니까 고령에서 잡으면 이거 많이 싸왔어.
맛있나?
간이 이런 향을 가진 간을 절대 다른 곳에서 먹을 수가 없다.
이것도 되게 부드러워요, 언니.
피순대 엄청 부드럽다. 와.
나 이거 좋아해.
간을 하나 먼저 먹어볼까?
이거 엄청, 이거 뭐죠?
간이 엄청 부드러운 것 같다.
맛있는 거 어떨?
그 맛있는 거야.
이거 좋아해요, 저.
네, 맞아. 그거 맛있어.
어떻게 언니 큰 거 더 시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아니.
음.
냄새 안
냄새만 그랬구나. 예.
간,
먹으면 맛있더라고요.
음.
쫄깃쫄깃해서.
아, 간 너무 맛있는데.
이런 간 진짜 오랜만에 먹어본다.
음.
간만 추가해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간 못 먹었지?
근데 밥 먹었어.
간 먹었나?
맛있어, 이거.
응, 그거 되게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피순대도 하나 먹어볼까?
아유, 이거 서진이가 진짜 좋아하는 거.
내장이 신선한가 봐요.
피순대 와.
내장에서 누린내 안 나고.
진짜 부드럽다.
아, 너무 부드럽네. 아, 간 하나만 더 먹어.
먹어.
반 좀 쪼개줄래?
그냥 씹어라, 저 채로.
아니, 두 개인데요, 이게. 두 개.
식감이 좋게, 도톰하게.
그러니까 이게 되게 확 식으니까.
간이 되게 맛없는 거 먹으면 쓴맛 나잖아요.
맞아.
음.
너무 맛있는데.
저거 되게 좋아해. 닭 내장탕. 아, 진짜 존맛해.
이 순대는 그때 중계에서도 먹었잖아요. 그거 맛이 너무 달라요.
다르다.
이게 훨씬 맛있다.
아, 진짜 인생간인데.
고맙습니다.
또 바꿔주세요.
네.
네. 국수 언니 넣을까요?
순대국밥. 응, 넣어요.
밥이 막 무지하게 뜨겁다.
응? 오빠 숟가락으로 떠.
밥이 되게 뜨겁거든.
오빠가 넣어. 따로따로 넣게.
국물, 아, 간도 따로 하려고?
아. 응, 나는 내간이 있어서.
난 안 먹어도 돼요.
응. 응, 고기 자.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소스지네요.
응, 자.
아, 먹어요. 아, 콩물?
응,
와, 언니.
약간
국수 줄까?
아니, 국물은 나 안 먹어.
나.
어, 나중은 순대는 내가 그 집에서 먹고, 아, 얼추 비슷한데, 그
아니, 그냥 먹어봐. 아무 양념도 넣지 말고.
어?
집도 가서 한 접시만 먹어봅시다, 순대를.
음. 그 국물 맛있다.
괜찮네.
마늘 넣어서 먹어봐야지.
응.
난 깔끔하게 이거랑 부추. 어떡해, 너무 맛있다. 아, 맛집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
와.
고추 넣고.
새우젓을 굳이 안 넣어도 되겠네.
고추야?
간이 돼 있어요.
아예.
새우젓 굳이 안 넣어도 돼.
먹다가 넣어.
여기 다대기 있어. 와, 마늘 넣으니까 엄청 칼칼하다.
아,
근데 아무것도 안 넣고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마늘 안 넣어도 맛있어.
저는 마늘 넣는 거 좋아해서.
고추 없나? 고추 썰어 놓으면
맛있어, 언니.
아, 국이 너무 맛있다.
너무 많이 넣었어요?
다대기나 뭐,
여기 있어요.
아니,
다른 걸 안 넣어도 맛있어서.
네.
그냥
그건 시골이라서 가능하다.
근데 간도 간인데, 간은 제가 이거 내장에 꼬들꼬들한 이거 있잖아요. 이런 거.
응.
잘 안 먹거든요. 써요.
그거 쓰지.
시장 거 잘못 먹으면 진짜 써요. 그래서 몇 번 먹고 안 먹거든요. 한 개 나왔어요.
음.
이걸 빼고 달라고 하면 안 돼?
이봐요.
다른 식당도 먹어보고 결정을 해요.
이거는 굳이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그래, 안 먹다가 내가 알지.
얘는 그냥 똑같아요.
응.
아니, 이거 인터넷에 신미국밥이라는 곳에 다녀왔어요. 거기서 돼지국밥이랑 피순대를 먹었는데 제가 진주에서 피순대를 첫 번째로 먹어봤었거든요. 근데 거기보다 훨씬 더 부드럽고 촉촉한 느낌의 피순대였고요. 국밥도 되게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어른들이 되게 식사를 많이 하고 계시던데 아마 맛있으니까 그랬겠죠? 가격도 국밥 6,000원에 순대는 소중대로 나눠 있었으니까. 그리고 국밥을 먼저 시키면 순대가 조금 나오는 것 같긴 해요. 일반 이제 찰순대 같은 게. 네, 피순대는 꼭 드셔보셔도 될 것 같아요. 호불호가 좀 갈리는 음식이라서 잘 모르긴 하겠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피, 선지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되게 맛있게 먹었어요. 그래서 포장까지 했는데 포장도 엄청 많이 주시더라고요. 한 번쯤 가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이거 내장 따로 파네. 피순대인가 보다 이게.
응. 10,000원치 엄청 많아. 돼지 귀야.
돼지 머리.
돼지 아니야. 10,000원짜리 3개요.
3개요?
양이 더 많은 것 같은데? 간 너무 맛있다. 진짜.
이게 안 뻑뻑한 게 좋다.
여기 인심이 너무 후하다.